아, 이근호 선수 celebration 할 수는 없죠.
임상협이 넣었어요.
1대0.
친정팀에 대한 매너도 celebration에선 지켜주고 있습니다. 좋아하고 있는
이제 영리한 플레이를 또 바로 하고 있습니다.
이용이 길게 열어줍니다. 박스 안쪽에서 헤더! 중앙!
오,
오, 골! 들어갔습니다. 1대0으로 앞서가는 전북현대입니다.
자, 단 한 번에 또 세트피스에서 류재문 선수가 떨궈줬고, 자, 앞쪽에서 일류첸코 선수가 이 볼을 돌려놓으면서 리그에서 5경기 연속 골을 만들어내면서 전북이 선취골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5경기 연속골이자 이번 시즌 6번째 골을 터뜨리는 일류첸코 선수입니다.
자, 박스에서 일류첸코 선수에게 이렇게 일순간 방심하게 되면 실점과도 연결이 되는데, 아, 일단은 잘 잡고 있었지만 일류첸코 선수가 이걸 뿌리치고 나오면서 방향을 좀 기가 막히게 돌려놨네요.
예, 전반전 34분 1대0으로 앞서가는 포항스틸러스.
자, 류재문이 어렵게 떨궈줬고 앞쪽에서 전민강이 어떻게든지 좀 몸을 앞으로 좀 쏠리면서라도 좀 막아내려고 했는데
이적을 단행했습니다. 이번 시즌 임상협 제2의 전성기다라고 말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마 오늘 수원에 대한 마음이 좀 다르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맞습니다. 남다르겠죠. 오른쪽에서 일단 크로스가 올라오고 슛!
임상협!
골!
임상협이 넣었어요!
1대0 포항스틸러스, 그 득점의 주인공 임상협입니다.
와, 네.
자, 임상협 이야기를 저희가 하고 있었는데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오늘 경기에 대한 마음, 좀 celebration도 이렇게 과하게 하지 않는 그런 모습인데, 그러니까 이렇게 준비를 하는 선수들은 찬스가 왔을 때 이렇게 꽂아 넣습니다. 근데 잘 때렸어요. 네.
순간적으로 수원의 수비 라인이 포항의 공격진들을 제대로 체크하지 못하면서 슈팅할 수 있는 이 공간이 있었거든요.
네. 임상협 선수가 크로스가 잘 올라왔는데 인사이드로 정확하게 갖다 댔는데 그 구석으로 갔습니다. 이거는 막을 수가 없습니다. 네.
네,
잘 깔려 들어가는 골문 구석을 찾아서 잘 깔려 들어갔던 슈팅이었기 때문에 또 수비수 다리 사이였어요.
그렇죠.
네.
자, 앞에서 강한 압박인데 여기서
자, 백승호가 다리를 한번 갖다 대 맞섰는데요.
자, 또 빠져나옵니다.
자, 후방지역 라스가 머리로 갖다 대면서 자, 쭉쭉 밀면서 살려냈습니다. 라스 저희발 슛 들어갑니다. 골! 수원FC의 추가골이 터집니다. 그 주인공을 라스입니다.
야, 라스가 드디어 전북을 상대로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네. 자, 지금은 본인 스스로가 완벽하게 만들어내면서 자, 라스가 그 능력을 확실하게 보여줬습니다.
아, 뭐 전 소속팀을 상대로 하는데 최대한 그래도 절제 있는 celebration으로 라스 또 무릴로가 득점을 또 자축을 하고 있고요.
네. 예.
자, 이 장면 라스가 가장 좋아하는 장면입니다. 공을 앞으로 두면서 자신의 속도를 이용한 경합. 근데 구자룡 선수가 마지막까지 완벽하게 처리를 하지 못하고 솔로로 놔뒀고 이 장면 놓치지 않는 라스의 킬러 본능.
예.
18호 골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골키퍼 다리 사이로 절묘하게 빠지면서 올 시즌
중앙 쪽에서 찬스입니다. 샷! 골! 이근호가 아직까지 살아있습니다. 스코어는 1대1입니다.
아, 순식간에 또 대구가 동점골을 만드는데 아, 이근호 선수 celebration 할 수는 없죠.
네.
예,
Celebration은 대구 팬들의 몫이군요.
저희가 앞서 위협적이었던 공격 장면을 보는 사이에 연결 과정을 완전하게 보지는 못했는데 자, 느린 화면으로 저희 다시 봐야겠는데요.
아, 이근호 선수가 전반전 막바지에 보여줬던 그 뜨거운 불길 아직도 유지를 하고 있었네요.
네, 후반 시작해서 세징야 선수의 좋은 크로스를 아쉽게 놓쳤는데 이번엔 놓치지 않았습니다.
일단 이 인터셉트에서부터 출발을 했군요.
지금 아마 설영우 선수 쪽에서 볼 클리어를 하는 게 조기에 끊겼고 그게 하필 또 세징야 선수에게 연결이 되면서 이근호 선수까지 마무리가 됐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자, 이근호 선수가 역시 결정력을 보여주면서 이제 스코어는 1대1.
또 선수들도 체력이 이제 준비된 선수들인데 전반에 슈팅을 만들어내지 못한 거는 좀 김기동 감독으로서는 굉장히 아쉬울 것 같습니다.
예, 박스 안쪽 진입하지 못했습니다. 한교원, 이용이 찔러주고 한교원 다시 이어받았습니다.
자, 측면 열어냈어요.
예, 깔아주면 중앙 슈팅!
한교원. 일류첸코.
골! 멀티골 기록하는 일류첸코, 오늘만 두 골, 2대0으로 앞서가는 전북 현대입니다.
아, 측면에서 원투 패스를 받고 한교원 선수가 낮고 빠른 크로스 그대로 그냥 방향만 살짝 돌려놓으면서 일류첸코 선수가 오늘 멀티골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예. 자, 후반전 들어서 9분 만에 다시 한 골을 집어넣고 있는 일류첸코 선수고요.
자, 여기서 제대로 처리되지 못했고 원투 주고 빠지면서 한교원이 이겨냈고 중앙이 완전히 일류첸코 선수를 놓치면서 그대로 실점과 연결이 됐습니다.
예. 올 시즌 벌써 7번째 골을 집어넣고 있는 일류첸코 선수입니다.
자, 일단 이 크로스를 한교원 선수 좀 칭찬해주고 싶고 위치 선정도 수비와 붙기보단 한 발 뒤쪽에서 공간을 만들어내면서 슈팅 찬스를 만들어낼 수 있는 일류첸코 선수의 움직임까지, 이 두 선수의 합작품으로 다시 한번.
볼이 그대로 흘렀습니다.
자, 살아있어요 진성욱.
몸싸움. 예, 박스 안쪽 꺾어주면 슈팅! 골! 동점골입니다. 주민규 1대1을 만들었습니다.
네, 측면에서 진성욱이 불투이스와의 몸싸움을 이겨내고 박스 안으로 침투하던 주민규에게 날카로운 크로스, 주민규 one shot one kill. 이대로면 경기는 1대1 원점으로 돌아왔습니다.
예, 시즌 12번째 골을 터뜨리는 주민규 선수고, 저희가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주민규 선수가 조금 잠잠하다 손치더라도 이런 능력이 있는 선수거든요.
네, 방금 전에 지금 진성욱 선수가 이전 과정에서의 불투이스의 몸싸움은 뒤졌지만 지금은 이겨내고, 네, 여기서의 낮고 빠른 크로스.
주민규 선수도 문전에서도 굉장히 좋았고요.
네.
침착하게 득점까지 주민규 선수가 이렇게 되면 올 시즌 12번째 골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단독 득점 2위가 되겠고요. 1위인 수원FC의 라스 선수와는 이제 한 골 차가 됐습니다.
네, 울산에서는 지금 이 몸싸움 과정에서 파울이 아니냐고 어필을 하고 있는데 일단 득점까지 이루어졌고요.
네.
한국영이 신세기에게 임채민, 송준석이 흘려줍니다. 윤석영 측면으로 전달됩니다. 황문기, 김대원. 자, 먼 쪽엔 마사가 있는데요. 오히려 임창우 쪽으로 더 멀게 봤습니다. 임창우 잡아냈습니다. 임창우 차이를 만들면서 크로스 넘깁니다.
와, 이거 좋아요!
헤딩 골!
들어갔어요!
전반 막판 고무열의 헤더골!
고무열!
강원이 전북을 상대로 1대0 앞서갑니다.
와, 오늘 임창우 선수 놀라운데요? 여기서 이거 볼을 잡아놓고 상당히 어려웠는데 발목의 힘이 너무 좋았어요. 이걸 크로스로 올렸고요. 고무열 선수 이렇게 되면 시즌 세 번째 골인데 PK를 빼면 첫 번째 필드골입니다.
그렇습니다. 이번 시즌 세 번째 골 기록하는 고무열, 2021 시즌의 첫 번째 오픈 플레이 골을 기록합니다. 아, 그리고 임창우 선수의 칼날 같은 오른발 크로스. 오늘 컨디션이 상당히 좋았었는데 이 크로스가 전반 막판에 정확하게 배달되는군요.
야, 이거 올라가는 거 보세요. 야, 이 정도 갔다가 저렇게 디딤발 잡아놓고 때린다는 게 쉽지 않았는데 궤적이 오른발 너무 좋았고요. 완벽한 택배에 완벽한 마무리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최근 경기들 계속해서 무실점으로 이어갔었던 전북현대를 상대로 강원FC가 전반전 막판 선제골 뽑아냅니다.
병수볼에 있어서의 최근의 고민, 올 시즌 고민이.
자, 권한진이 왼쪽으로 정훈, 이창민. 이창민의 돌파 잘 띄워줬습니다.
잘 들어왔어요. 주민규, 주민규, 주민규!
예스 골! 주민규 오늘 멀티골! 전반에 한 골 그리고 후반에 한 골, 두 골을 몰아넣고 있는 주민규 선수입니다.
자, 중앙에서 이창민 선수가 주민규를 향한 킬패스, 퍼스트터치 기가 막히게 해놨고 수비수를 앞에 두고 주민규 선수의 날카로운 오른발 슈팅, 멀티골을 기록하면서 제주가 스코어를 뒤집어내고 있습니다.
예, 2대1로 앞서가는 제주고요. 주민규 선수는 이렇게 되면은 오늘만 두 골 몰아넣으면서 라스 선수와 득점 부분에서 공동 선두가 됐습니다.
자, 지금 득점도 순간 스피드 변환을 통해서 공간을 만들어냈고 이창민이 빠져들어가는 주민규의 적절한 패스, 퍼스트터치 기가 막히게 해놓은 이후에 깔끔한 결정력까지 100점 만점에 100점짜리 슈팅이 나왔습니다.
예.
자, 이창민이 치고 들어갈 때 김기희가 중앙에서 끌려 나왔고 결국은 주민규를 자유롭게 이 박스 안에서 놔뒀던 게 울산은 그대로 실점과 연결이 된 것 같습니다.
네. 아, 물끄러미 지켜보던
자, 붙여줍니다. 헤더 펀치 슛 골!
자, 사이스 김영빈 골!
강원의 역전골 후반전에 만들어집니다. 2대1 역전을 만들어내는 김영빈입니다.
네, 강원의 두 번째 골 역시 프리킥에서부터 시작돼서 걷어낼 볼 김영빈 선수가 세컨 볼 가담 이후에 침착하게 오른발로 오늘 경기를 뒤집어내고 있습니다.
네, 부상으로 빠졌으면 큰일 날 뻔한 선수 김영빈의 역할입니다.
네, 부상으로 빠졌더라면 이 스코어가 유지되지는 않았을 텐데 네, 김영빈의 전반 막바지의 어시스트.
<laughs> 네.
자, 지금도 프리킥이 연결이 되고 이걸 1차적으로 윤보상이 쳐내긴 했지만 다시 한번 세컨 볼에 가담했던 김영빈의 오른발에 떨어지면서 침착하게 스코어를 뒤집어내고 있습니다.
네. 자신의 리그 3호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일단 윤보상이 순간적으로 쳐내긴 잘 쳐냈는데 하필이면 이게 김영빈 앞쪽으로 갔고요. 김영빈 선수가 확실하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네, 워낙 강하게 헤더 슈팅이 연결되다 보니까 쳐내긴 했는데 이 볼이
득점을 해내려는 이제 서울의 작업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좋아요.
윤종규 그리고 나성호가 오른쪽에서 원터치 크로스 올라갑니다. 헤더!
자동가!
골! 동점! 팔로세비치! 친정팀에 대한 매너도 celebration에선 지켜주고 있습니다. 좋아하고 있는 서울 팬들입니다. 1대1 승부를 원점으로 돌리고 있는 팔로세비치.
네, 계속해서 볼 소유권을 가지고 있었고 간결한 원터치 패스로 오른쪽으로 빠져들어가는 나상호.
네.
지체하기보단 논스톱 크로스에 의한 팔로세비치도 기가 막히게 헤더로 방향을 돌리면서 오늘 경기 그대로 원점으로 돌아왔습니다.
네, 팔로세비치 자신의 시즌 10번째 득점, 두 자릿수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여기서 오른쪽으로 잘 빼줬고요. 나상호가 잘 올려주고 아주 깔끔하게 기가 막히게 돌려놨습니다.
네, 워낙 패스 타이밍이 빠르게 이루어지다 보니까 두 중앙 수비 권완규와 전민강도 볼에 대한 시선을 뺏겼고, 자, 이렇게 자리 잡던 팔로세비치가 머리로서 기가 막히게 돌려놓으면서 조성훈도 그대로 바라볼 수밖에 없는 멋진 헤더골을 만들어냈습니다.
네. 네, 팀 내에서 가장 많은 득점을 올리게 되는 선수는 이제 팔로세비치 선수가 됐습니다. 팔로세비치 선수가 포항 시절 지난 시즌에도 공격 포인트 뭐 엄청나게 만들어냈는데요. 고전을 했습니다만은.
K리그 1에서의 마지막 맞대결은 2013년 11월 9일이었고요. 말씀해주셨던 2016년 10월 맞대결은 이제 당시에는 이제 K리그 챌린지, 그러니까 이제 2부 리그에서 이제 맞대결이었었고요.
아, 마사 좋아요. 열었어요.
네, 마사가 들어갑니다. 박스 안쪽 꺾고 두 선수 사이로 마사 중앙 밀어주고 슈팅 골!
마사. 자, 마사.
이현식 1대0 앞서가는 대전입니다.
네, 왼쪽 측면부터 시작됐던 볼이 중앙에 있던 마사 선수가 수비 두 명을 붙여주고 뒤쪽으로 빼준 볼 이현식이 가볍게 마무리 주면서 선제골은 이현식의 발끝에 터졌습니다.
예, 1대0으로 앞서가는 대전이고요.
1부 리그 승격을 향해서 의미 있는 한 발을 내딛습니다.
네, 이 골을 거의 지금 지분이 마사 선수가 95% 이상을 끌어내고 침착한 마무리까지 이현식. 네, 대전 홈에서 기분 좋은 선제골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예. 아, 이현식 선수가 올 시즌에 정규 리그에서도 5골과 6개의 도움을 기록하면서 참 많은 공격 포인트를 기록했었는데요. 중요한 순간에 확실하게 마무리를 지어줍니다.
네, 나란히 지금 원투 펀치 두 자릿수 공격 포인트니까 이 세컨 볼이 마사 선수가 볼을 잘 지켜냈고요. 네, 수비 두 명이 따라붙긴 했지만 중앙에 자리 잡았던 이현식에게 침착하게 밀어준 볼을 깔끔하게 마무리를 짓고 있네요.
네.
네, 결국은 지금 마사 선수에 대한 제어를 하지 못하고 수비에서 뒤쪽에 들어오던 선수를 놓치다 보니까 그대로 좀 실점과 연결이 됐고요. 자, 이렇게 되면 선제골로 인해서 양 팀이 자, 남은 시간 일단 두 팀 모두 다 좀 멋지게 좀 혈투를 펼치고 있네요.
자, 동료들끼리 동선이 살짝 겹치면서 조영욱 들어갑니다.
좋아요. 잘 들어왔어요. 조영욱.
조영욱 끌고 들어갑니다. 조영욱 오른쪽으로 제치면서 조영욱, 조영욱, 김영광, 조영욱, 김영광이 세이브.
자, 조영욱 빠졌어요. 조영욱 열렸어요. 조영욱.
골대가 비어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한번 잡아놓고 윤정규 중앙으로 나상호 골!
다시 한번 윤정규. 나상호. 나상호.
동점! 동점골 나상호 2대2입니다.
자, 결국 빠르게 카운터 어택 이후에 조영욱이 슈팅이 김영광이 1차적으로 맞긴 했지만 이 볼을 다시 흘렀고 지금은 뭐 윤종규 선수의 목적 있는 크로스 이후에 나상호가 오늘 경기 다시 경기를 원점으로 돌려놨습니다.
2대2 동점골을 만들어내는 나상호 선수입니다. 나상호 선수가 5라운드 이후에 오랜만에 득점을 하고 있는 나상호. 자, 박진섭 감독의 마음을 한숨 가라앉히고 홍준호 선수의 그 자책골이 있었기 때문에 마음의 부담이 굉장히 컸을 텐데 동료를 위한 팀워크를 만들어내는 득점이 될 것 같네요.
네, 동료가 가장 힘들어할 때 동료가 많이 해주는 게 바로 이 팀 스포츠인데, 자, 여기서 일단 두 선수가 동선이 겹치면서 제대로 처리가 안 됐어요.
아, 잘 밀어줬고요. 그리고 조영욱이 아주 잘 밀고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으로 제쳐내면서 김영광 골키퍼 여기서 너무 잘 막아줬거든요.
네, 여기서 1차적으로 각도를 줄이고 잘 막아냈는데, 자, 여기서 윤정규의 패스가 너무 좋았어요.
네, 윤정규의 이동경의 코너킥. 자, 궤적을 올려주면 헤더골!
조금!
임종훈 1대1 동점! 승부를 원점으로 돌리는 임종훈의 헤더골입니다.
네, 이동경의 코너킥을 임종훈 선수가 잘라 들어가면서 방향 잘 돌려놨고 그대로 머리로서 동점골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 네.
자, 일단 득점이 터졌는데 지금 맨투맨을 하는 상황에서 전북 선수들이 파울이 아니냐고 어필을 했고, 자, 이동준 주심도 일단 다시 한번 경기를 멈춰뒀습니다.
네. 네. 자, 임종훈 선수는 이번 시즌 자신의 첫 골인데요. 볼까요?
자, 서로 맨투맨을 하는 상황에서 오, 임종훈 선수가 니어 포스트로 잘 끊어 들어갔고 그대로 골키퍼가 가장 막기 어렵다는 바운드 되는 슈팅을 그대로 헤더로서 동점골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임종훈 선수보다 임종훈 선수 앞쪽에서.